제팔 장 시베리아 유럽 횡단여행. 어머니는 천구백십 년 스코틀랜드의 에딘버러에서 열린 전 세계 선교사 회의에 조선 지역의 공식 대표로 임명되었다. 어머니는 언제나 여행은 교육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나도 이 점에 있어서는 나쁜 학생은 아니었다. 내 나이 열여섯, 새로운 세계로 모험을 떠날 준비가 갖추은 때였다. 우리는 만주와 시베리아를 경유하는 육로 여행을 계획했다. 그 당시의 사정으로 보면 참으로 과감한 행로였다. 우리가 탄 만주 철도는 노일 전쟁 직전에 러시아가 완공한 것이다. 이 철도는 산 등을 넘고 단단하지 못한 지반, 표토 등을 거치는 난공사였다. 공학적으로도 기록될 만한 공적이었다. 천구백사 년의 분쟁 당시 군대와 보급물을 전선으로 우동, 우송하는 데도 크게 이용되었던 철도다. 기차가 산맥을 통과할 때의 흥분과 스릴은 대단했다. 가파르고 꾸불꾸불한 산 옆으로 불안하게 달렸다. 창밖을 보면 깊은 협곡이 새까맣게 낭떠러지를 이루고 있어 자칫 잘못하면 기차가 밑으로 떨어질 것 같아 매우 불안했다. 기차는 낮에만 운행했다. 우리는 작은 산마을에 내려 여관을 찾아 하룻밤을 지냈다. 여행 이틀째가 되는 날 어머니는 나를 깜짝 놀라게 했다. 넌 이 여행 코스를 매우 좋아하는 것 같구나. 이 여행을 한 번 더 해보면 어떻겠니? 지금 찾아보니 시베리아 횡단 기차표를 평양에 두고 왔구나. 내가 에밀리 헤인즈에게 표를 가지고 국경까지 나와 널 만나라고 전보를 칠 테니 넌 거길 가서 표를 받아 이 목단까지 혼자 오너라. 우리 둘이서 함께 갔다 오면 기찻값을 너무 쓰게 되어 여행비가 모자라니까 말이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었다. 참으로 난처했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다. 제일 꺼림칙한 것은 만주의 여관에서 혼자 밤을 지내야 하는 점이었다. 만주에는 마적이 자주 나타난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이었다.
또 한 가지 불안한 점은 헤인즈가 정말로 국경까지 나올까 하는 것이었다. 이런 불안과 초조함을 안고 만주 국경에 도착했다. 헤인즈가 우리들의 기차표를 들고 국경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긴장이 확 풀렸다. 너무나 기쁜 나머지 충동적인 키스를 해주어 그녀를 놀라게 했다. 아직도 내게는 이 기차표를 안전하게 어머니에게 전달하는 일이 남아있다. 그날 밤은 여관에서 혼자 묵게 되었다. 날이 어두워지자 종업원이 찾아와서 날씨가 추워졌으니 따뜻한 데서 자야 한다며 만주식 겨울 침실을 제공했다. 이것은 추운 겨울에는 안성맞춤이었다. 조선인들은 방바닥 전체를 덮게 하지만 만주인들은 방바닥 중에서도 침대가 될 부분만을 데운다. 방바닥의 일부에 돌을 높이 쌓아 만든 것으로 부엌 아궁이의 불길이 그 밑을 통과하여 침실 끝에 있는 굴뚝으로 통한다. 사람이 굴뚝 위에서 자는 셈이다. 바닥보다 높게 솟아있어 편리하고 아무리 추운 날씨라도 따뜻하게 잘 수 있다. 만주인들은 중국인들과는 다른 종족이다. 키가 육 피트가 넘는 사람들이 많았고 여성들의 발을 작게 하려고 전족을 감지도 않는다. 그들은 주로 콩과 기장을 먹는 것 같았다. 이것이 그들의 체력을 좋게 하는 좋은 영양소인 모양이다. 하룻밤 묵으면서 나는 그들에 대해 좋은 인상을 받았다. 어머니는 평소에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지 않는 편이다. 얼마나 걱정을 하였든지 내가 돌아오자 따뜻하게 껴안고는 키스를 했다. 이윽고 우리는 만주의 끝 시베리아 국경에 도착했다. 마을은 황량하고 음침해 보였다. 우리는 여권, 비자, 기차표 등 모든 준비가 되어 있었으므로 버림받은 것 같은 이 마을에 더 머물지 않고 떠날 수 있어서 기뻤다. 러시아의 기차는 좌석이 길고 좁은 나무 벤치인데다 아무런 깔개도 없어서 러시아의 딱딱한 것이란 이름으로 불리고 있었다. 방석을 준비해 왔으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딱딱해지는 것 같았다. 러시아 승객들은 우리에게 호기심이 많았다. 시간을 보내기 위해 그들은 서로 이를 잡아주고 있었는데 한 여성이 친절하게도 우리에게 이를 잡아주겠다고 했다. 어머니는 기겁하여 얼른 국제적인 통화수단인 손짓으로 노라고 거절했다.
우리가 시베리아의 절반쯤 갔을 무렵 나는 고열이 나기 시작했다. 전에 중국에 갔을 때도 말라리아에 걸려 거의 의식을 잃은 적이 있었으므로 어머니는 신경을 곤두세웠다. 어머니는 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모스크바에서 동쪽으로 삼천 마일이나 떨어진 이르쿠츠크에서 내렸다. 이곳은 아름다운, 아름다운 바이칼 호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이다. 그 당시는 길도 포장되지 않은 조그마한 개척지 마을에 지나지 않았다. 우리가 탄 마차는 땅이 질어서 바퀴의 중간까지 진탕 속에 빠졌다. 통나무 오막살이를 발견했다. 이 집은 아버지가 태어난 캐나다의 통나무 집과 비슷했지만 더 초라했다. 어머니는 러시아 의사를 찾는 데 성공했다. 그는 수염을 무성하게 길러 마치 수용소에서 막 도망 나온 사람 같아 보였다. 그러나 아주 친절하고 실력 있는 의사였다. 그는 내가 심한 말라리아에 걸렸음을 알려주었다. 운이 좋아서 말라리아에 잘 듣는 키니네로 치료받아 다음 주에는 시베리아 횡단 기차를 다시 탈 수 있었다. 우리는 여행 일정에는 그리 큰 지장을 받지 않고 시베리아의 개척지 생활을 경험할 수 있어서 흥미있었다. 처음에는 그곳의 생활이 단조로워 재미가 없을 것으로 보였으나 인상과는 달리 매력 있는 곳이었다. 다시 기차를 타고 긴 여행 끝에 모스크바에 도착했다. 돔식 교회 건물들이 인상이었다. 인상적이었다. 교회당 안에는 열성적인 신자들로 가득했다. 안내자는 나폴레옹이 모스크바에 쳐들어왔을 때 있었던 흑한에 대해 이야기해 주곤 했다. 우리는 나폴레옹이 러시아의 격심한 추위와 용감한 군대에 쫓겨가기 전에 사용했다는 침대도 보았다. 페테르스부르크는 모스크바보다 더 현대식 도시였다. 도시를 건설한 역사적 인물은 피터 대제였지만 천구백이십사 년 레닌의 이름을 좇아서 레닌그라드로 바뀌었다. 페테르스부르크에 도착한 지 얼마 안 되어 지진 같은 진동을 느끼고 깜짝 놀랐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아무런 동요가 없었다. 우리가 놀라자 사람들은 피터 대제가 이 도시를 세울 때 스폰지 같은 수렁 위에다 건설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시내에 전차가 지날 때마다 이런 진동이 있었으나 곧 익숙해졌다. 이곳에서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큰 궁전이라는 겨울 궁전을 구경했다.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방들이 있었는데 다들 똑같아 보였다. 우리의 다음 기착지는 바바리아였다. 그 다음으로는 파리 그리고 런던. 우리는 전 세계 선교사 회의의 공식 개정 날짜에 알맞게 에딘버러에 도착했다. 이 회의는 선교사 회의로서는 가장 큰 규모로 열렸다. 큰 회의장은 세계 각지에서 온 대표들로 꽉 찼다. 회의는 선교 활동으로 세계적인 명성을 지니고 있는 존 모트 박사가 주재했다. 그는 천팔백구십칠 년 어머니에게 나와 동생을 데리고 조선으로 돌아가 일하라고 조언해 주었던 사람 중에 하나였다. 이 개인적인 친구를 다시 만난다는 것은 우리 가족에게는 특별한 기쁨이었다. 그는 일부러 우리가 머물고 있는 숙소로 찾아와 주었는데 주었다. 선교 회의는 정말로 감명 깊었고 고무적이었다. 회의가 끝나자 우리는 캐나다의 몬트리올을 거쳐 다시 미국으로 갔다. 이번 여행의 종착지는 매사추세츠주의 마운트 허몬이었다. 나는 아버지가 생전에 원했던 대로 이곳의 마운트 허몬 학교에서 고등학교 교육을 받기로 예정되어 있었다. 드와잇 무디가 창립한 이 학교는 학생 자원운동을 탄생시킨 곳이기도 하다. 아버지는 마운트 허몬의 가르침에 감명을 받아 의료 선교사가 되기로 결심했었다. 아버지는 자주 어머니에게 아들을 낳으면 이 학교에 보내고 싶다고 말했었다. 내 앞에는 학업 그리고 적응이라는 두 과제가 놓여 있었다. 어떻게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지, 내가 태어났고 성장기를 보낸 조선과 미국 생활과의 다른 점이 무엇인지 아무것도 몰랐다. 어머니가 안식년 휴가를 끝내고 조선으로 귀임한 천구백십일 년 나는 마운트 허몬에 홀로 남았다. 아마도 나는 다른 선교사의 자녀들보다 더 철저히 조선식으로 자란 모양이었다. 어머니는 온종일 병원에서 일했으므로 나는 형제도 없이 외로웠다. 나의 놀이 상대는 거의가 조선 아이들이었다. 그들에게서 조선 놀이를 배웠고 거의 그들처럼 행동했다. 사고방식도 조선 사람과 다름없었다.
처음 얼마 동안은 이곳 학교 생활에 적응하기가 어려웠다. 간섭이 별로 없는 조선의 생활을 얼마나 그리워했는지 모른다. 조선 사람들은 대부분 시계가 없이 살고 있다. 조선에서는 서양 사람들의 긴박감과 시간의 개념을 배울 수 없었다. 조선인들의 생활 철학은 서두르지 않는 태평함에 있다. 이상하게도 그것이 내 성격에도 맞는 것 같았다. 조선 사람들은 또 내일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서양 사람들은 마치 내일은 오지 않는 것 같이 일한다. 항상 눈을 시계에서 떼지 않아야 하는 이런 생활 방식은 내게 여간 큰 어려움이 아니었다. 조선에서는 무엇이든 다 해주는 사람이 곁에 있었다. 아주머니 이것 좀 해줘요 하는 말이 입버릇처럼 따라다녔다. 이곳 마운트 허몬에는 아무도 없었다. 이곳 생활에 적응하기 위해 나는 많은 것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경험을 쌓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렸다. 이 학교에는 노동시간이라 불리는 독특한 제도가 있었다. 학생들에게 하루 두 시간씩 일하고 번 돈을 수업료에 보태게 했다. 주일에는 일을 못하므로 월요일에는 한 시간 반을 더 일할 수 있다. 오버타임의 수당은 시간당 십이 점 오 센트였다. 나는 생활비를 벌어야 했으므로 다른 학생보다 상당히 많이 일했다. 그들은 학교 농장에서 내게 여러 가지 일을 시켰다. 금방 자른 옥수수 대를 위에서 떨어뜨리면 밑에서 그것들을 사일로 안에 펴놓는 일은 매우 단순한 일로 보였다. 감독은 눈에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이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가? 나는 이 일에 대하여 무지했으므로 자신 있게 대답했다. 물론 할 수 있죠. 사일로 안은 먼지가 지독했고 지옥같이 뜨거웠다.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질식할 것만 같았다. 그 순간 위에서 사료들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잠시라도 일을 쉬면 사, 사료 밑에 묻혀버리게 되므로 정신없이 골고루 펼쳐놓아야만 했다. 사일로 안에서는 내일은 없다란 말이 진리처럼 느껴졌다. 전력을 다하는 방법밖에는 도리가 없었다. 농장 감독은 내가 일을 완수한 것을 보고 다음에는 우유 짜는 일을 시켰다. 나는 이 일이 훨씬 쉬울 것으로 생각했다. 그러나 손으로 우유를 짜보지 않은 사람들은 이 일이 어떤 것인지 말할 자격이 없다. 처음 내가 부드럽게 암소에게 손을 대려고 하자 이를 마다하고 발로 나를 차버렸다. 나는 별 수 없이 걸상에서 떨어졌다. 다음에는 심술궂게도 더러운 발 하나를 우유통 속에 집어넣는 게 아닌가?
어느 정도 젖 짜는 법을 터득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감독이 와서 내가 암소의 젖통을 충분히 짜지 않았다는 것이었다. 내가 하는 식으로 계속하면 소들의 젖이 곧 말라버린다고 알려주었다. 이 일 다음에 맡은 것은 토마토를 따는 작업이었다. 허리가 아픈 것만 제외하면 그리 나쁘지 않았다. 그러나 시간이 좀 지나자 이 작업이야말로 어떤 잔인한 도깨비가 발명한 게 아닌가 생각되기 시작했다. 나는 전부터 농장을 하나 갖고 싶은 꿈이 있었다. 그러나 여기에서의 경험으로 절대로 농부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셈이다. 농장 일에 겨우 익숙해져 갈 무렵 기숙사 중 한 건물의 청소 일을 맡게 되었다. 속으로 불안, 불만스러워하고 있을 때 부엌과 큰 식당을 잇는 건물에서 일하도록 했다. 부엌에서의 견습이 끝나자 식당의 학생 담당 급사, 농장 감독들의 담당 급사, 선생 담당 급사로까지 승진되었다. 여기에서는 승진 외에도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이득이 있었다. 이곳 마운트 허몬의 부엌에서 나는 비로소 서구식 시간에 대한 가치와 정확한 시간 약속의 개념을 배웠다. 이 학교는 학구적인 면에서도 내게 상당히 고무적이었다. 나는 필수 과목의 하나로 해리슨 박사의 성경반을 수강했다. 강의는 학생 자원운동이 탄생되었던 바로 그 교실에서 있었다. 인도의 선교사로 가 있는 존 포먼 목사의 아들도 한 반이었다. 천팔백팔십칠 년 아버지를 학생 자원운동에 참가케 한 사람이 바로 존 포먼 목사였다. 나도 아버지를 조선으로 가게 했던 학생 자원운동에 참여했다. 내가 마운트 허몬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조선에서 다른 학생들이 도착했다. 그 중에는 나의 단짝인 존 버에어드도 있었다. 이들이 도착, 도착하기 전 나는 나보다 먼저 조선에서 나온 여학생들과 반시간 정도 담소하기 위해 강 건너편의 자매 학교인 노드필드로 두 시간이나 걸려서 터벅터벅 걸어가곤 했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우리들의 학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그 당시에도 무디 씨는 이미 복음 전도사로서 명성이 높았지만 우리들의 두 학교와 시카고에 있는 성경학교가 있는 한 그는 더욱 오래 기억될 것이라는데 우리들의 의견은 일치했다.
천구백십이 년 나는 페니 크로스비를 만났다. 그것은 행운이었다. 그녀는 장님으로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찬송가 작가였다. 아버지가 뉴욕 메디슨가의 의료 선교사로 일했던 시절 사귀었던 훌륭한 친구였으며 아버지가 그곳을 떠나던 날 송별가를, 송별가를 지어주었던 분이다. 내가 그녀의 집으로 찾아가자 따뜻하게 나를 맞아주었다. 아버지가 메디슨의 의료 선교사로 일했던 시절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해주었다. 나는 지금도 그녀가 은혜로 사함을 받음과 그 외에 아름다운 찬송가를 작곡했을 때의 일들을 행복감에 젖은 얼굴로 회상하던 모습을 기억하고 있다. 마치 성인을 보는 듯한 그녀의 밝은 인격에 반하지 않을 수 없었다. 마운트 허몬에서의 작업 견습은 천구백십오 년 유월 졸업과 함께 끝났다. 나의 학교 생활은 나의 장래를 위한 학업 준비 이외에 조선과 미국이라는 서로 다른 두 문화권을 연결하는 데 필요한 지식을 쌓는 과정이기도 했다. 이제 나는 대학에 갈 준비가 완료되어 있었다. 대학 진학 문제로 부모의 친구인 스톤 씨를 만나려고 뉴 로셀을 방문했다. 그곳에서 그분의 사위이며 목사인 윌슨 씨를 만나게 되었다. 그는 학생 수를 별로 중요시하지 않는 작은 대학의 장점에 대해 설득력 있게 이야기해 주었다. 그도 학생 수가 적은 오하이오의 알리언스에 있는 마운트 유니언 대학을 졸업했었다. 나는 규모가 큰 종합대학에 갈 계획이었는데 그가 적극적으로 자기 모교에 가도록 주선해 주겠다고 해서 그의 의견에 따르기로 했다. 그러나 이 대학을 선택한 것이 얼마나 큰 행운이었던가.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람 메리안을 이 학교에서 만났던 것이다. 마운트 유니언 대학에서 한 방을 쓰게 된 프레드 브래튼을 만날 수 있었던 것 또한 행운이었다. 그는 문장력에 뛰어난 재능이 있었다. 훗날 특출한 친구들이란 책을 썼는데 나도 그 책의 친구로 등장하고 있다. 그 책에서 그는 나에 대해 이렇게 쓰고 있다. 대학의 첫날 모든 신입생들처럼 나도 기거할 방을 찾고 있었다. 정면에 캠퍼스가 보이는 앞쪽의 방을 발견했으나 이미 다른 학생이 들기로 되어 있었다.
나는 복도에서 나처럼 낙심에 찬 학생을 만났다. 우리는 순간적으로 서로 쳐다봤다. 막 돌아서려는데 여자 관리인이 말했다. 여기 좀 봐요. 이 건물의 뒤쪽에 방이 하나 비어 있어요. 방도 좋고 두 사람이 기거할 정도로 크니 한번 보세요. 목적이 같을 때면 낯선 사람들도 쉽게 친구가 된다. 우리는 다시 서로 쳐다봤다. 마치 상대방의 성격을 탐색하려는 듯 좀 더 차분히 서로를 관찰했다. 그리고는 함께 방으로 갔다. 자네 생각은 어떤가? 내가 먼저 물었다. 내가 좋다면 있어 보지. 나의 새 친구는 내 물음에 대답했다. 이렇게 하여 또는 신의 뜻에 의해 나는 조선에서 온 셔우드 홀과 한 방을 쓰게 되었다. 나는 곧 그가 이상적인 동료이며 내가 만난 사람들 중 가장 흥미있는 사람 중에 하나임을 알았다. 함께 지낸 숱한 날 밤마다 호튼 침대에 걸터 앉아 홀은 침대에 걸터 앉아 놀랍고도 신기한 그의 경험담들을 이야기했다. 나는 열심히 경청했다. 그 시간이 얼마나 즐거웠는지 모른다. 그는 머리를 짧게 깎았으므로 머리에 흉터가 선명하게 드러나 있었다. 이 흉터는 내가 죽을 뻔했다는 표적이야. 어머니가 안식년 휴가 중일 때 배를 타고 태평양을 건너 미국으로 가고 있었지. 갑자기 그날이 미국의 독립기념일인 칠월 사일인 걸 알고 선장은 축하를 해야 한다고 결정했었어. 마침 근처에 지나가는 배가 눈에 띄지 않았으므로 축포를 쏘기로 했지. 안전하게 뒤로 물러서야 했는데도 어떻게 쏘는지 보려는 호기심에서 앞으로 다가섰거든. 대포는 불을 당기자 큰 소리를 내며 수천 개의 조각으로 터졌단 말이야. 그 중에 파편 하나가 윙 날면서 내 머리를 스쳤어. 내 곁에 있던 중국인은 그 조각에 맞아 그 자리에서 즉사했어. 나도 처음에는 죽었는 줄 알았는데 머리에서 피가 나면서 아픔을 느꼈지. 그래서 죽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야. 아픔의 가치에 대하여 감사했던 기회이기도 했어. 그때 내 머리가 조금만 뒤로 움직였다면 아마도 지금 여기서 너와 만나지도 못했을 거야. 나는 홀의 머리에 있는 흉터를 향해 축하를 했다. 홀의 뛰어남은 학교생활 중에 곧 드러났다. 그는 교회, 선교단체, 친지들의 모임에 나가서 조선에 관한 역사, 부모의 사업, 조선과 다른 곳에서 얻은 경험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했다. 그의 강연은 인기가 있었다.
그것은 조선의 풍속에 대한 사람들의 호기심을 만족시켜주는 내용이었기 때문이기도 했다. 어린애들에게는 호랑이 이야기를 해주었다. 그 이야기는 조선 사람들 사이에 전해온 민담이다. 부채, 머리털로 짠 밧줄, 조선 옷, 수예품, 그림, 그리고 조선에서 찍은 사진 등이 자주 방의 장식품으로 등장했다. 그는 학생자원대의 회장이었으며 오하이오 대학들의 학생자원연합회의 대표위원회의 회장이기도 했다. 양심적이고 신중한 학생이었으며 대학의 다른 여러 활동에도 참여했다. 홀은 비교적 말이 적었다. 그러나 그의 의견은 언제나 존중되었다. 그는 꼭 필요한, 해야 할 말만을 했기 때문이다. 우리의 우애는 서로에게 축복스러운 것이었다. 이 다재다능한 친구는 내 인생에도 계속 좋은 영향을 미쳤다. 나는 대학 기숙사에서 셔우드 홀과 한 방을 쓸 수 있게 해준 하나님의 섭리에 감사한다. 나는 마음 깊이 브렌턴의 우정 있는 기록에 대해 답례를 보내지 않을 수 없다. 그는 그 책에서 나에 대해 많은 것을 언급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이야기인 로맨스에 관해서는 생략하고 있다. 아마도 그것은 사생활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인지 모른다. 아니면 그가 너무나 젊었기 때문이었을까? 이 로맨스는 마치 금실로 짠 길고 아름다운 비단처럼 내 전 생애를 감싸고 있는데도. 제구 장 내일을 찾아서 계속됩니다.